아, 사실은 아, 요즘 굉장히 검찰 문제 때문에 시끄럽잖아요. 지금 뭐 어제 그제 서로 법무부와 대검이 공방을 주고받고 결국 추미애 장관하고 윤석열 총장하고 공방이 이루어졌는데 이제 대, 그 윤석열 총장 측에서 좀 어, 굽히고 어, 지휘에 따르겠다. 그건 뭐 법률에 있는 거죠. 맞죠? 그거는 당연히.
어, 그럼요. 그리고 헌법과 법률에 따른 장관의 합법적인 통제이죠.
예.
그리고 어, 어느 공무원이 장관의 합법적인 지시가 있는데 예컨대 상사의 지시가 명백하게 위법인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
누가 생각해도 명백한 위법, 어, 불법인 거. 예컨대 뭐 부정한 짓을 저질러라. 어, 또는 뭐 어떤 인권 침해를 해라. 이런 명백한 불법이라면 따라서는 안 되죠. 그러나 지금 추미애 장관의 지휘는 검찰총장의 측근 감싸기 의혹이 있으니 이에 대해서 공정성, 투명성 이것이 보장되도록 하라라고 하는 합법적인 지휘거든요. 이에 대해서 그것이 위법인지 아닌지 따져보겠다고 하는 이런 다른 부서에서는, 다른 부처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죠. 예컨대 경찰청장이 지방경찰청장에게 어떠어떠한 합법적인 지시를 했는데 지방경찰청장이 아, 우리 참모들 의견 좀 한번 들어보고 그 다음에 내가 그 지휘를 수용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판단해보겠다라고 한다면 이게 정상적인 법치국가, 정상적인 행정체계라고 볼 수가 없죠. 검찰은 자신들을 그렇게 착각하고 있는 것이죠. 예, 자신들은, 예,
그 이유가 뭘까요? 왜 이렇게 착각을 하죠?
검찰은 검찰 중심으로 대한민국이 돌아가야 한다는 그런 착각과 오만에 빠져 있죠.
아, 그 정도인가요?
예, 그래서 자신들이 정권의 어떤 시류에 따라서, 즉 그때그때 정권의 어떤 그 검찰을 대하는 태도에 따라서 어떤 때는 정권의 하수인이 되면 자신들의 권력을 극대화할 수 있다고 생각했을 때, 그때는 예, 그때는 정권의 하수인이 되죠.
아, 때때로 다르군요. 예.
음. 또 정권이 검찰을 이용하지 않으려고 할 때, 즉 개입하지 않고 검찰의 독립성을 보장하려고 할 때, 이때는 또 검찰 정권에 대항을 해서 야당 편에 서는 것이죠.
예. 예.
즉 정권이 하수인으로 활용하려고 할 때는 정권 편에 서서, 그래서 정권의 업무를 받아가면서 그 힘을 키워나갑니다.
편에 쓰고, 예. 예.
그런데 정권이 이제 검찰을 이용하려고 하지 않을 때는 정권을 공격함으로써, 정권을 공격하면 야당과 보수 언론 등 정권을 공격하고 싶어하는 쪽에 엄호를 받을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어느 경우든지 마음껏 검찰 권력을 남용하는 거예요. 정권의 엄호를 받을 때는 검찰 권력 남용에 대해서, 아, 엄호의 남용에 대해서 누가 시비를 안 걸어요. 시비를 걸 수가 없어요. 물론 야당이 공세를 퍼부을 수 있지만 뭐 공세를 퍼붓거나 말거나 결국 검찰을 통제하는 수단은 검찰권 남용에 대한 합법적인 통제, 민주적 통제 수단은 첫 번째는 인사권, 그 다음에 징계권 이런 것이거든요. 공무원이 자신에게 주어진 직분을 망각하고 그 자신에게 주어진 권한을 남용하려고 할 때 그에 대한 통제, 이것은 이제 민주적 통제가 이루어져야 하는데 그 민주적 통제를 국민은, 민주주의 국가에서 국민은 대통령에게 맡기는 것이죠. 왜냐하면 대통령이 임명권자니까.
그렇죠.
대통령이 그것을 일일이 다 할 수 없는 경우에 장관에게 맡기는 것이죠.
예.
그래서 장관이 대통령의 위임을 받아서 그래서 민주적 통제를 하는 것이죠. 인사권과 징계권으로. 그런데 정권의 엄호를 받을 때는 정권이 인사권이나 징계권으로 이 통제하려고 하질 않죠. 마음껏 권력을 남용합니다. 그 다음에 정권이 자신들의 편에 서 있지 않다고 생각할 때는 정권을 공격해요. 이때 무리한 검찰권 남용이 생깁니다. 지금 윤석열 총장이 바로 지금 야당이나 보수 언론은 윤 총장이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했기 때문에 정권의 핍박을 받는 것처럼 그렇게 그 프레임을 설정했어요.
포장되어 있다. 예.
그런데 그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포장일 뿐이고 네. 살아있는 권력을 상대로 수사했기 때문에 윤석열 총장이 부당하다는 것이 아니고 수사의 대상이 살아있는 권력이든 자신의 측근이든 누구든지 똑같은 잣대로 합법적이고 합리적이고 수사의 비례 원칙에 따른 그런 상식적인 수사를 해야 하는데 살아있는 권력이라고 해서 그 수사의 상대방이 된 살아있는 권력을 상대로
예.
편파 수사, 짜맞추기 수사, 먼지털이 수사, 심지어 사건 조작 이런 것을 마구 해댄다면 그것을 살아있는 권력을 상대로 한 수사라고 해서 그것이 어떻게 정당화될 수 있냐는 거죠.
말씀 중에 그런 그 살아있는 수사 뭐 아까 말씀한 대로 그렇게 보고 계시다는 거죠.
예.
윤석열 총장이 정상적인 그런 수사를 하고 있지 않다. 그렇게 지금 어, 황 의원님은 보고 계시다 이 말씀이죠.
살아있는 권력을 상대로 수사하는 것처럼 포장을 해서 사실은 검찰 권력을 남용하고 있는 것이죠.
예. 아, 남용이 확실합니까?
어, 그렇죠.
어.